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성도 여러분, 주일 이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들리는 소식들이 늘 편치 않고 염려스럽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루하루 견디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신앙 고백하면서 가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생활 관습을 바꾼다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공군에 입대해서 훈련을 마치고 임관했습니다. 처음으로 배속받은 부대가 대구기지였습니다. 병과 가운데 기상을 책임지는 병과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루 종일 하늘만 쳐다보고 지냅니다. 우리 모든 장병들은 아침에 출근해서 작전 브리핑에 들어갑니다. 그때에 가장 먼저 듣는 정보가 기상 정보입니다. 오늘 날씨는 실링이 몇 노트입니다. 바람 방향이 어느 쪽으로 불고 풍속은 몇 노트가 될 겁니다. 그날 비행 스케줄이 있는 조종사들은 이 브리핑에 반드시 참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비행기를 띄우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가 기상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를 위해서 기상장교들은 스물네 시간을 연속으로 근무합니다. 그리고 이틀을 쉬죠. 남들은 다 매일 출근해서 일정한 시간 내에 일하는데 이 기상장교들은 일주일에 이틀만 일을 하고 그 많은 시간을 혼자 놀아야 합니다. 시간이 많다 보니 이 사람이 동기 중에서 가장 먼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충남 사람이었는데 대구 아가씨를 만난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 결혼, 동기가 결혼했으니까 친구들이 묻습니다. 신혼생활이 어떤지, 그리고 일찍 결혼하고 색시와 같이 있는 것이 너무 부럽습니다. 어때? 장가가니까 좋아? 아, 그런데 문제는 이 둘이가 맨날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때문에 싸웠니? 물어보면 바로 관습 때문에 싸운 것입니다. 이 친구는 충청도 출신이고 아버지가 부엌 일을 아주 잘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색시는 그와 반대로 대구에서 태어나서 대구 바깥에는 나가본 적이 없는 진짜 경상도 여자였습니다. 친구는 신혼의 색시가 이쁘게 됐지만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온 가족 생활 습관으로 볼 때에 밥때가 되면 아버지를 비롯한 온 식구가 부엌에서 북적이는 것이 그 스타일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이 부엌 일을 돕는 수준이 아니라 요리부터 뒷정리까지 모두 같이 했습니다. 반면 대구 색시는 남자가 부엌에 들어오는 꼴을 못 봅니다. 대구 여자분들의 생각에는 부엌이라는 데는 남자가 얼씬해서는 안 되는 곳이었습니다. 신랑이 부엌에 들어오는 것이 사람이 자라 보입니다. 괜히 여자들이 하는 일에 간섭하는 것 같아서 성가셨습니다. 신혼부부 싸움의 주제가 왜 부엌에 들어오느냐, 왜 못 들어가게 하느냐, 나는 도와주려고 하는데 왜 그걸 싫어하냐, 이건 내 일인데 왜 남편인 당신이 개입하냐, 이렇게 싸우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기지로 점검 갈 때까지 일 년이 넘는 세월 이 두 사람 사이의 분쟁은 해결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사실 아직 신혼 같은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가시고 교회가 설립된 지 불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역사와 전도 활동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이 사실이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 신자들에게 불편을 가져다 줍니다. 이방인 신자들이 유대 관습을 모릅니다. 그리고 교회에 들어와서 자기의 습관대로 교회 생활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생명같이 중요하게 여기는 관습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먼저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었죠. 그런데 초대교회에는 이 안식일 문제는 크게 이슈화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날이 처음에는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두 번째는 할례 문제였습니다. 유대인 남자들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습니다. 이 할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의 최초의 족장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에게 명령하시고 약속해 주신 증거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유대인 사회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 유대인 이방인 가운데 어, 나는 유대교를 믿고 유대인이 될 거야 하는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 습관을 따라서 유대인 성도들은 이방인 성도들에게 할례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서 유대인들의 식사 습관을 지켜야지만 구원 얻는 은혜를 얻을 수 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구원 얻는 일은 유대 관습이나 유대인이 되는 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단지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라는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이방인 사역을 주로 하던 바울과 바나바는 이 관습의 문제를 예루살렘 공회에 보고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의뢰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은 이 이슈를 놓고 오랜 시간 토의합니다. 그리고 결론을 도출하고 지도 대표자들을 선정해서 안디옥 교회를 비롯한 이방인들의 교회에 전하도록 했습니다. 그 결론은 이와 같습니다. 교회 신앙은 유대인 관습에 매일 문제가 아닙니다. 이방인들에게 유대 관습이라는 짐을 지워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교회의 바탕입니다. 이것이었습니다. 대신 이방인 성도들은 유대인 성도들의 관습을 무시하지 말고 존중해서 유대인 성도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 형제들은 수천 년 자신들의 믿음의 전통을 따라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이방인 성도들에게 유대인들의 관습을 강요하지 않도록 하고, 동시에 이방인 성도들은 유대인 성도들에게 상처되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결론을 내었다는 말씀이죠. 즉 우상의 제물을 먹지 말고 성적인 쾌락을 즐기지 말고 육류를 먹을 때는 피를 완전히 제거하도록 했습니다. 사도들은 신앙의 핵심과 관습을 구별했습니다. 신앙의 핵심을 지키는 동시에 서로에게 상처 주는 일을 피하도록 하면서 교회의 평안을 유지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교회 생활을 하면서 나 자신의 생각이나 관습과 신앙의 본질을 잘 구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앙의 본질을 꼭 붙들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습관을 존중해 줌으로써 교회의 평안을 지키는 일에 더욱 애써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예수님을 믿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며 평안 가운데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와 함께 죽고 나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